스시 의자 없어요.
<laughs>
이렇게.
깡국구 어떻게 이거? 아, 여기다, 여기다, 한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아, 근데 또 배요.
야, 어? 왜? 아, 안 돼.
어우, 화장실에는 이거.
일단 이렇게 주문할게.
응.
Language change, okay.
야.
Language.
아, 야, 야, 아, 오케이.
Okay.
이런 스타일. <laughs> 의자 없는.
참치 뱃살 비싼 거 한 개 6,000원이야? 그거랑 연어알이랑 몇 가지 더 시켰어. 가게는 작고 깔끔해.
근데 다리 힘든데?
응?
다리 힘든데?
아, 아니야.
안,
자꾸 움직이면 돼.
앉고 싶다.
국 같은 것도 있어. 요거.
응, 응.
까까날라 방어네.
음, 음, 맛있다. 음. <clears throat> 더 시커.
맞아.
응, 나 좋아하는 거. 음. 어, 이거 좋아해.
또 이거 조개국 시킨 거 조그만해. 이거 되게 싸 이거.
안 짜. 싱거워.
응?
싱겁다.
싱거워?
응.
아, 싱거우면 딱 좋아. 우리 집 너무 짜.
먹어봐.
이게 비싼 거.
음. 생선은?
참치 뱃살, 참치.
음. 부드러워.
엄청 부드럽지? 부드럽지?
음. 맛있네. 새우, 생새우.
지금까지 먹은 거 5만 원.
응.
배부르게 먹으면은 한 10만 원 쓰겠다. 이게 제일 맛있는 거예요, 잿방어.
맛있지? 이게 제일 낫지?
근데 다리 힘들어요.
이제 그만 시켜도 되겠다?
응, 배불러요.
다 해서 한 6만 원 나왔네? 그래서
그거 뭐예요? 고기야?
이거는 이거를 살짝 구운 거야.
음, 음, 부드러워. 그리고 탄 냄새, 탄 냄새.
불맛.
응, 불맛.
<laughs> 어디가?
음, 이것도 맛있어.
참치.
엄청 부드러워. 느낌 없어요.
근데 녹았어? 근데 사실 제일 비싼 거는 우리 맨 처음에 먹은 거야.
음, 제일 비싸.
제일 비싼 거.
느낌 없어. 문 같아. 마지막 거야. 오징어.
오징어는 <laughs> 그냥 그래.
그냥 오징어. 똑같아.
밥맛은 어때? 밥?
밥?
밥이 고급이야.
응?
좋은 쌀.
아닌데?
좋은 쌀.
응?
평일에 오니까 사람 엄청 좋다, 야.
사람 없어. 원래 사람 많아요? 그래?
리뷰에 보면은 정말 엄청 많다고.
응.
이런 얘기가 아니, 번역이 한국어로 이제 되긴 됐는데 뭐가 뭔지 모르겠다.
Next order for me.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더 주문하면 이거
어, 그렇지, 그렇지. 아니 근데 뭐 읽을 수가 있어야지. <laughs> 아니, 다음 주문은 QR로 하라는데 번역이 이게 구글 자동 번역을 하면 돼지 삼겹살은 돼지 장미 이렇게 나오고 <laughs> 쉽지 않아요. <laughs> 닭 껍데기고 삼겹살이고. 근데 소스 뭐랑 먹어야 되냐 이게? 이거랑 먹는 건가?
그냥 소금. 그거 뭐예요? 그 껍데기?
껍데기. 닭 껍데기.
응.
맛있다. 음, 맛있네. 음, cái này ngon lắm.
음식도 금방 나오게.
맛있다. 음, 돼지.
삼겹살 바로.
근데 맛이 완전 달라요.
달라.
Không biết mà ngon lắm.
이거 짜.
아, 와, 시원해.
닭발.
족발.
와. 뜨거워.
아, 뜨겁다. 안 돼, 안 돼. 오케이.
그렇지. 야.
잠깐만. 익어서 맛있어. 뭐지?
맛있죠?
응, 맛있어.
맛있네.
이거 제일 맛있어.
제일 맛있어. 아, 여기 리뷰에 그래서 아, 예약하고 와야겠다. 금요일, 토요일은 예약해야 될 거야. Thank you.
뭐지?
카사반가?
어, 카사바.
나도 잘 모르겠다. 솔직히 삼겹살도 맛있는데 닭껍데기 맛있고 제일 맛있고.
응.
지금 6시인데 웨이팅 좀 있어요.
6시.
우리 앞에 한 6팀?
Đấy.
야.
Nhanh vậy? Phú Mỹ Hưng 같아.
이건 어때?
그 푸미흥에서 그 일본 식당 있잖아. 맛이 똑같아. 밥, 볶음밥. 음, 음, 볶음밥 맛있네.
어. 어우.
아, 근데 자리 좁아서 아, 너무 미안해.
아, 생강. 와, 엄청 비싸. Chua lắm. 오케이.
고기 부드러워. 괜찮아. 밥 어때? 이게 맛있다고 그랬는데?
볶음밥 항상 맛있어요.
아, 맛있는 볶음밥이네.
고수?
어.
맛있어. 조금 더.
고추기름 괜찮은데? 살짝 매콤해졌는데?
볶음밥 맛있어.
고추기름 좀 넣으니까 맛이 확 나네.
진짜 사람 많다.
服屋さんがあるから、あれが撤退するの閉店して、隣に妻あるんですけど、
어? 어.
뭐야?
어디 가?
와, 어디로 가냐? 일로 가. 여기 손님 없네.